남자가 여자에게 헤어지자고 했을 때 여자가 남자에게 해야 할 행동 수칙. 남자가 바람둥이, 또라이, 광자인 경우는 여기에 해당하지 않는다. 그런 종자들은 단칼에 버려야 되기 때문에. 자, 아래 세 가지를 반드시 해라. 첫째, 그 자리에서 당황하지 않고 말고 살짝 웃어라. 비웃음이 아닌 그냥 부드럽게 모나리자 같이 이렇게 가볍게. 그리고 이유를 묻지 마라. 그리고 집으로 가라. 둘째, 너의 모든 SNS 활동을 정상적으로 해라. 슬프다고 SNS 활동을 끊고 그러지 마라. 셋째, 절대 2주간 네가 먼저 연락하지 마라. 죽도록 힘들고 연락하고 싶어서 발작이 나도 참아라. 이를 악물고 혓바닥을 깨물고. 그렇게 해야 남자는 너의 예상치 못한 행동들 때문에 혼란이 온다. 만약 2주 안에 연락이 와서 만나자고 하면 웃으면서 바쁘다 연락하겠다 하고 끊어라. 그렇게 가만히 있어라. 그렇게 남자가 연락이 와도 한 몇 번 툭툭 쳐라. 그리고 나서 한 3주가 정도 되어서 그때 연락이 오면 만나라. 그리고 만나서 남자가 너에게 사과를 하고 그때는 내가 미안했다고 하면, 그러면 다시는 남자가 그렇게 하지 않겠다는 다짐을 받고 만나라. 만약 2주, 3주 안에 연락이 한 통도 없다면 버려라. 그건 거의 100% 다른 년이 생긴 거다. 딱 한 번 그 새끼를 만나라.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리고 네가 후회하지 않을 만큼 그 자리에서 욕을 쳐발라라. 그렇게 해야지 여자는 마음의 상처가 깊게 길게 가지 않는다. 그리고 모가지를 딱 잡고 헤어지자고 한 그 이유를 반드시 듣고 집에 와라. 집에 와서 두 번을 크게 울어라. 첫 번째 눈물은 너무 슬프고 아프고 해서 우는 눈물이요. 두 번째 눈물은 더 좋은 남자를 만나서 복수하겠다는 다짐으로 울어라. 아무튼 내가 방금 왜 파리채로 너를 뗐는지는 모르겠다. 큰일 났네. 이제 습관적으로 파리채가 나오네. 아무튼 참조해라. 고마자.